안녕하세요. 우먼스톡 뷰티 디렉터 신지수입니다. 우먼스톡은 매일 공개하는 영상 상품을 이십사 시간 동안 더블 할인하는 거 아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우먼스톡에서 핸드폰도 파냐고요? 아니에요. 미스트예요. 에포라 마린 미라클 미스트인데요. 정말 획기적인 상품이에요. 대체 어떻게 쓰는 거지? 궁금하실 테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면에 전원을 올리고 얼굴에 골고루 분사해주면 끝! 수동이 아니라 편하고 일반 미스트보다 미세한 마이크로 입자가 고르게 분사돼서 피부 흡수력도 뛰어나고 미스트액이 흘러내리지 않아서 메이크업 위에 뿌려도 망가지지 않아요. 이 정도는 돼야 안개 분사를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전원은 따로 건전지 없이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로 충전 가능해요. 정말 획기적이죠? 하지만 화장품은 내용물이 더 중요하니까요. 미스트기 안에 든 이 미스트는 무중력 배양기로 배양한 흑효모 성분이라는데 확실히 사용 후 피부 개선이 느껴져요. 여기에 암반해수에 천연 미네랄 밸런스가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해줘서 피부가 탄탄하고 생기있게 유지돼요. 미스트를 다 사용하고 나면 여기 뒤쪽에 미스트기를 열어서 충전해주면 돼요. 저는 미스트의 양을 알 수 있어서 정말 속 시원하니 기분 좋더라고요. 이 정도면 미스트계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